아빠 기다리는 거야? 응?
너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응. 지금 나랑 같이 앉아갖고 기다리고 있어.
어. 걔 돌아보면 돌아보다 지도 보면.
그러니까. 아빠. 아빠 어디 있는 거야? 아빠 언제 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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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오래 걸리지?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왔네.
아빠 왔다. 야, 야, 아우 힘들어.
어이구, 꼬미 왔어, 꼬미 왔어, 오늘.
네. 야, 이상가정 삼봉이다.
커피 왔어, 커피, 커피, 커피,
야, 음,
아니지, 아니.
커피, 뭐 있어, 뭐 있어.
예.
어이구, 가자.
신났어, 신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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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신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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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아, 꼬미가 아빠가 일찍 오니까 꼬미가 제일 좋겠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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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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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꼬미가 제일 좋겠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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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어이구, 어이구, 궁둥이 흔들고 가자, 가자.
아빠 일찍 오니까 꼬미가 제일 좋은데 제일 좋아하네.
어이구, 어이구, 누나 언니랑 있었어? 어미,
저 신나고 저거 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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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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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이구, 이뻐.
그래.
재밌었어?
저 해맑은 표정 봐 저거.
꼬미 재밌었어? 재밌었어? 오늘 엄마랑 뭐 했어?
이거 물 분사도 많이 되더라.
예?
응? 신나? 꼬미야.
딸이 아빠 위해서 이거 샀어. 더 분사 많이 되는 거.
신나?
아, 저거 확실히 좋더라.
낮에는 여기다 한번 해버려도 되겠다. 그치?
신나?
아, 꼬미 이쁘게 나오네.
꼬미. 꼬미, 꼬미, 꼬미. 좋아? 안 보냐, 좋아?
저기다 꽂을 데 없냐?
신나? 꼬미? 꼬미야.
아.
응? 아빠 어디 간다, 아빠 어디 간다, 아빠 어디 간다. 응?
저기다 꽂을 데 없냐?
응.